진토닉. 산뜻함에 청량감이 더해진 이 칵테일은 만들기 간단하면서도 입가심하기 좋은 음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얼음을 넣은 잔에 진과 토닉워터를 넣고 살짝 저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그리고 이 술을 조금 더 재밌고 아름답고 맛있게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우리가 비교적 접하기 쉬운 citrus, 라임, 레몬, 오렌지, 자몽 이 네 가지를 모두 넣은 극강의 풍미를 가진 레인보우 진토닉. 우선 각각의 과일로 슬라이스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잔 규격에 맞게 크기를 맞춰줍니다. 그 다음엔 얼음을 이용해 하나씩 쌓아주는 거죠.